작업전 영상입니다. 지역이 김해 앵글러님의 스티즈입니다. 일단은 5년 전에 구매하시고 세척을 한 번도 안 하셨다고 하셨어요. 노브만 교환하셨는데 여기 보세요. 노브를 잘못 끼셨네. 예. 잘못 꼈죠? 예. 요거만 떨어뜨리셔서 빠진 건가? 일단은 전체적으로 뭐 크게 문제는 없고요. 특유의 진동이 살짝 올라오고요. 맥실드 쪽일 수도 있어요. 그리고 핸들 조립은 잘 해놓으신 것 같은데 잠깐만요. 약간 조립이 잘못된 부분이 있구나. 예, 조립이 잘못됐어요. 핸들은. 아니면 잘 하셨는데 사용하는 동안 풀린 건지 어떤 건지는 모르겠습니다. 구리소포는 하셨나봐요. 색깔이 좀 다른 색깔이 붙어 있고요. 잘해서 좋은 결과 보고해 드릴게요. 시작합니다.